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현대차, 기아 어제 좀 상당히 많이 낙폭이 좀 나왔습니다. 지지선들을 좀 이탈했는데, 요거 차트하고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 IRA가 지금 계속 문제가 좀 되고 있죠. 그래서 어제, 그제죠. 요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제 백악관 쪽에서 IRA 따른 전기차 보조금 차별 해법 이거에 대해서는 이게 복잡하고 크다. 이래서 이 문제가 뭐 빨리 해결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뭐 한 달, 한 주에 해결될 것이 아니다. 이렇게 좀 말을 했어요. 자, 그리고 긍정적으로 말을 하진 못했고, 경제적 이익을 입증할 수 있는 장기적인 접근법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믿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런 것들은 이제 약간 립서비스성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꾸 IRA 나오면 뭐 바이든의 배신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죠. 근데 시간, 물론 이 입법이 뭐 하루아침에 해결되진 않겠지만 뭐 해결은 분명히 될 그런 법안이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1만 달러의 갭이 있기 때문에 벌써 실적에 영향을 끼치고 있죠. 전기차 섹터에서는 이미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습니다. 자, 11월에 아이오닉 5 같은 경우는 약 25% 정도 감소세가 왔어요. 벌써 전달에 1600대 정도 팔았는데 1200대 정도로 25% 정도 하향을 했습니다. 기아 EV6도 마찬가지로 1200대에서 640대, 그러니까 거의 반토막으로 판매량이 줄어든 건 사실이죠. 1000만 보조금 무시를 못하는 거죠. 그 1000만 원 넘는 차이가 나는데, 자, 이런 것들 갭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이게 좀 관건입니다. 뭐 우리가 뭐 돈이 많으면 뭐 포르쉐를 사겠죠, 그죠? 근데 이 갭 차이를 있는 것은 대중성을 봐야 되기 때문에 IRA가 또 다시 한번 발목을 잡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어제 뭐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라고 하면 뭐 당연히 메이저들 매도세라고 볼 수 있고요. 현대차는 뭐 외인기관 비슷한 물량으로 던졌는데 기아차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물량이. 외국인 110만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하락폭이 더 두터워 보이고 아래 꼬리가 더 없어 보이죠, 확실히. 자, 현대차 종가 2.4%, 그냥 뭐 조그만 동전주 같은 경우는 뭐 30초만 해도 빠질 수 있는 그런 하락이긴 하지만 현대차는 조금 이게 치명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어제 뭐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금 쪽 있죠. 중국에서 빠져나온 자금 뭐 우리로 들어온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근데 실제로 그러지 못하면서 우리 증시가 요새 주춤한 것도 있어요. 자, 현대차 기아는 상당히 좀 기대는 됩니다만 미국 쪽에서 이렇게 삐그덕거리는 거는 조금 좋지 않은 그런 환경이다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전기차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컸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뭐 이제 예전에 몇십 년 전에 그냥 뭐 일본 차 대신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사던 그런 현대 기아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전기차 같은 경우는 뭐 세계 top 5 브랜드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유럽 쪽에서도 견제할 만큼 그런 측면에서 IRA도 뭐 미국 사람들의 뭐 그런 뭐 내부 그런 거긴 하겠지만 상당히 걸림돌이 되겠지만 또 이겨낼 수도 있는 그런 발판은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IRA 해결이 안 돼서 뭐 더 끈다고 하더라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와야 돼요. 그 자리는 이제는 15만 5천 원이에요. 현대차는. 그러니까 오늘 추가로 빠지거나 아니면 오늘은 어제 낙폭했기 때문에 바로 진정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낙폭 과대했다고 해도 기대감이 있다, 해결될 것이다 이러면서 낙폭을 좀 줄일 가능성은 있다. 자, 현대차는 이제 요런 것들 있죠. 요 낙폭 때문에 이 추세를 되돌렸잖아요. 요런 것도 시간 낭비를 상당히 할 수 있고요. 자, 기아도 마찬가지죠. 자, 기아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자, 기아는 다음 지지 라인을 6만 원으로 이전에 한번 거놨는데 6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아도 마찬가지로 가격 메리트가 있는 지역에서는 바로 반등이 당연히 수급이 나올 겁니다. 얘는 레이어가 아니라 삼각수렴이라고 말씀드렸고, 얘도 여기가 굉장히 치명타였다라는 거. 자, 뭐 중장기적으로는 현대차는 이제 이 정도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20만 원을 중장기 목표가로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제가 22만 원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20만 원 가는 걸 중기 목표가, 장기는 아니고 한 중기 정도 목표가를 보셔야 될 것 같고, 기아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한 축을 낮춰서 8만 원, 제가 9만 원 정도 말씀드렸는데 8만 8천 원 정도 말씀드렸죠. 8만 원 정도 가는 게 일단은 좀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8만 원도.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예상 흐름은 바닥 지지 한 번 더 하고요. 오늘 양봉 나오고 오늘 상승했다고 이게 하락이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정확히는. 예, 추가적인 어떤 얘기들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예. 자, 여기 쓸면서 이렇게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럼 뭐냐면 바닥 확인을 그냥 바로 이렇게 급등하려면 새로운 뉴스가 나와야 돼요. 예. 뭐 이게 IRA 입법이 됐다 갑자기, 그럴 리가 없다라는 거죠. 예, 분명히 백악관에서 오래 걸린다 그랬는데, 예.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 끌 가능성이 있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얘는 다중바닥 가능성이 있어요. 다중바닥. 예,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중바닥 하다가 여기서 잠깐 하단 박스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단 박스. 예. 그렇게 되면 뭐 요거 크기만큼 한번 움직일 수는 있겠어요. 요렇게, 요렇게, 그죠? 요 크기만큼 왔다 갔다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자, 현대차는 그러다가 어느 정도 뭐가 좋은 소식들이 나오면 그때야 급등세로 좀 추세를 돌릴 가능성이 높고요. 기아 같은 경우는 일단 조금 더 일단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은 진정할 수는 있습니다. 당연히 오늘은 뭐 장 스타트 라인이 좋기 때문에. 근데 얘도 향후에 어떤 뉴스들 좀 주목해야 될 것 같고, 뭐 6만 원 이하로, 6만 원 비슷하게 초반으로 내려올 것도 한번 예상은 해둬야 돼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놓을 가능성이 높죠. 이 바닥 라인에서. 그러다가 뭐 소식이 좀 나오고 어떤 확정적인 그런 게 나오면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죠? 여기서 멀티 바닥 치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것만 해결되면 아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뭐 벌써 IRA 때문에 이렇게 실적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당연히 좋지 않은 그런 흐름이죠. 이게 미래에 대한 단순한 우려보다 현재 직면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치명타로 다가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현대기아차는 지금 전기차로 드라이브하는 그런 추세와 그리고 미래를 대비한 그런 준비들, 이런 것들은 저는 뭐 거의 완벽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자동차 완성 업체로, 또한 2차 전지, 전기차 체제로 완벽하게 전환이 잘 된 그런 업체로서 분명히 빛을 볼 거라고는 뭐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생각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봅니다. 자, 뭐 좋은 흐름 이제 앞으로는 기대는 해볼게요. 이제 하락이 좀 높았기 때문에 요 낙폭을 만회하는 그런 흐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마치 현대차 기아 주주분들 힘내시고요. 뭐 매주 현대차 기아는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